안녕하세요. 부동산 포인트의 리어터이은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집은 3룸이에요. 먼저 이 집의 위치부터 저와 같이 보도록 하시죠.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내에 있는데요. 이 정왕동은 안산시 단원구와 그리고 이 바다 건너의 송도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는 행정구역입니다. 이 지금 지도상에 파란 불빛이 들어오는 이곳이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이고요. 오늘의 빌라가 위치한 곳은 바로 이 오이도 해양단지 내에 지금 제가 확대를 하고 있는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확한 주소는 제가 나중에 상담을 오실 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집의 경우에는 사용승인 일자, 즉 준공일자가 2003년 2월 달에 완성이 됐어요. 2003년이면 지금이 2020년이니 약 한 17년 정도 된 건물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곳의 전용 면적은 59.24제곱미터, 약 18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 나올 임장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그 구조가 참으로 좋습니다. 오이도 해양단지 내에 있는 이 필지들을 보시면요. 필지들의 크기가 대부분 대동소이합니다. 대부분의 필지가 70평 근처로 전부 분할이 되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필지 위에 같은 건폐율이 적용되어 건축되어진 3룸의 경우에는 그 전용 면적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큰 차이가 없는 전용 면적 내에서 어떠한 설계로 이 집을 만들었는지에 따라 이 집의 인상이 다르고 거실과 안방 등의 각 공간의 크기가 다를 뿐인 것이죠. 이러한 같은 전용 면적 내에서도 독보적으로 구조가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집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. 바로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집인 것 같아요. 보통은 공실집을 많이 촬영을 하는데 이 집은 주인이 거주를 하고 계시지만 구조가 좋은 관계로 제가 양해를 구하고 여러분께 소개드리고자 이 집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한번 거두절미하고 저와 같이 이 집을 보도록 하시죠. 안녕하세요. 부동산 포인트의 리어터이은입니다. 이 3룸 오이도에서 귀한 주방과 거실이 넓은 매매 물건으로 나왔는데요. 이 매매가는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. 현관 공간입니다. 현관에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흰 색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에는 대리석이 깔려 있습니다. 이 현관 공간에서 이 생활 공간을 분리해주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중문이 있고 없고는 그 집의 생활 수준이 많이 다르겠죠. 중문이 있는 집이기 때문에 바깥 소음을 덜어주고 내부의 온도를 적절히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현관을 들어오면 먼저 거실 쪽을 조망해 볼게요. 거실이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. 이 거실 창의 방향이 남동향이기 때문에 오전부터 오후까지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. 지금 이 시계를 보면은 오전 10시 20분인데요. 이 10시 아침에 햇볕이 들어오는 것을 보면 상당히 창의 방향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거실 공간이 넓게 빠져 있고 더불어서 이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.
제가 거실부 끝에서 집을 조망해 볼게요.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. 3룸의 경우에는 18평에서 19평의 전용 면적을 갖고 있는데요. 공간의 구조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이 집이 넓어 보이기도 좁아 보이기도 합니다. 그러한 관점에서 이 집의 구조는 상당히 잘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살림을 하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살림살이가 있는 점을 고려하셔 이 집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싱크대 그리고 양문형 큰 냉장고가 들어가고요. 가족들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거실창으로 햇볕이 너무 세게 들어서 이 주방 공간과 색이 좀 대비되어 보이기도 하네요. 그리고 이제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제 가장 왼편이 안방이고요. 욕실, 작은 방이 있습니다. 먼저 안방부터 보도록 하죠. 자, 안방입니다. 현재는 안방에 짐이 많이 들어서 있어요. 뭐 거울이라든지 옆에서 보시면 이 장롱의 두께가 보이실 건데요. 이러한 장롱과 침대가 들어와 있는 사이즈를 고려해 봤을 때 이 방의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방에는 창이 연결되어 있는데요. 이 창은 이 집의 발코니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발코니는 이 집 한 면에 쭉 나 있게 길게 나 있는 것이 장점이고요. 다음으로 볼 곳은 이 집의 욕실입니다. 이 집은 욕실이 한 군데가 나 있어요. 한 칸만 나 있는 이 욕실의 크기가 큽니다. 그래서 벽면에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. 또 수납장 옆에 거울, 그리고 베란다와 나 있는 환기창이 나 있습니다. 세면대와 변기도 새 것으로 갈아서 깔끔하게 유지한 상태고요. 이 욕실 옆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공방으로 사용하시고 계셔서 이 작은 방 공간이 꽉 차 보이네요. 이 작은 방에도 역시 창이 나 있는데요. 이 창의 위치가 절묘합니다. 이 건물로 가로막힌 게 아니라요. 이 건물과 건물 사이의 틈으로 창이 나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조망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것이 또 이 집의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작은 방을 통해서 발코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발코니는 보시는 바와 같이 길게 나 있고요. 이제 이곳 발코니에 아까 말씀드린 욕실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, 또 안방에도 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한 면으로 창이 길게 나 있고요. 욕실은 세탁실로도 사용을 하고 있네요. 다음으로 볼 곳은 중간방입니다. 자, 지금 중간방에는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고 중간방의 창도 남동향으로 나 있어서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. 중간방의 사이즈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집은 어떠셨나요? 제가 보통은 공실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하는데요. 현재 살고 있는 집이더라도 제가 촬영을 한 이유는 이 집의 구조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입니다. 이 같은 전용 면적 내에서도 집의 모양과 그리고 받아들여지는 첫 인상이 상당히 달라질 수 있음을 볼 수가 있죠. 큰 길을 건너지 않고 학교를 통학시킬 수 있는 좋은 위치이기도 하고요. 더불어서 선호되어지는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4층 건물 기준으로 이 최하층과 최상층보다는 중간층수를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. 이 좋은 중간층수 중에서도 3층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 그리고 방향도 괜찮고 입지도 괜찮은 이 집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더 좋은 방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